문민종 선수와 신진서 선수의 GS 칼텍스배 십육 강전 초반 포석 따라가 보겠습니다. 문민종 선수가 흑, 신진서 구단이 백인데요. 서로 똑같은 포진으로 시작을 했고 흑이 날일자 걸쳤는데 안 받고 신진서 구단도 날일자를 걸쳤습니다. 그러니까 문민종 선수가 날일자로 이렇게 눌러가는 두터운 정석을 진행했고요. 이쪽은 이제 협공으로 다가왔는데 이렇게 낮게 한 칸으로 다가왔을 때 이렇게 날일자로 씌워서 흑이 나와서 끊는 게 가장 많이 나온 정석이죠. 단수를 치고 백이 호구를 치고 흑도 이 백 한 점을 제압해둬야 되는데 한 칸도 있습니다만 입구자가 조금 더 두터운 수 같고요. 실전 선택도 입구자였습니다. 여기서 백도 한 칸 뛰는 게 있는데 예전에 이 수도 많이 봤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는 여기 당하고 뭐 이렇게 당한다고 봤을 때 뒷문이 열려있는 만큼 이쪽에서 활용이 좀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날일자로 지켜뒀는데 인공지능 추천수이기도 했고요. 제가 보기에도 높게 가는 것보다 이 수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문민종 선수가 날일자로 지켜두는데요. 훌륭한 한 수고, 이제 여기서가 배워볼 만한 지점인데 이 모양에서 이제 이쪽이 엄청 크지 않습니까? 항상 여기가 좋은 자리라고 합니다. 이걸 뒀을 때 흑이 여기 막는 거는 백이 젖히고 딱 벌리기만 해도 흑이 돌 투자가 많이 된 이 세력 안에서 백이 딱 자리를 잡기 때문에 요건 흑이 안 좋고, 여기를 다가오면 흑은 이제 무조건 여기로 와야 되는데 신진서 구단은 이제 그냥 갈 수도 있었지만 이걸 하나 밀어놓고요. 흑이 호구 칠 때 이걸 이제 계속 젖혀주면 흑 진영이 굳어지죠. 여기서 이제 갔습니다. 여기서 가니까 문민종 선수 다가왔고요. 다가왔을 때는 이제 이 한 점을 준동하는 맛을 노려서 입구자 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제 흑이 하나 찔러 놓고 여기서가 이제 선택인데 실전에서는 단수 쳐서 바로 잡았거든요. 이거는 이 백도를 좀 미생으로 띄워놓고 같이 공격을 하겠다 이런 뜻이고, 인공지능 추천은 이런 수도 있습니다. 여기를 그냥 막아가지고 백이 치받고 젖혀야 되는데 그때 이걸 끊어서 이렇게 먹고 백이 단수 칠 때 손 빼고 뭐 여기를 늘거나 하는 수, 젖히거나 이런 진행이 있는데 요거는 백이 조금 거의 완승이라고 봐야죠. 이거는 문민종 선수 스타일이 좀 아니었던 것 같고요. 문민종 선수는 여기 단수를 쳐가지고 백도를 미생으로 몰겠다. 근데 여기서 이제 문민종 선수가 그런 뜻이기 때문에 위로 느는 게 아니라 이제 아래로 느는 수를 선택했는데 이 수보다는 젖혀서 호구 치는 수가 좋았습니다.
어떤 차이냐면요. 이걸 뒀을 때 이제 백이 어차피 이렇게 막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항상 흑이 이렇게 돼 있다고 봐야 되는데 이 모양에서 있는 것보다 호구 치는 자세가 더 좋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었을 때는 이게 세 칸 간격이라 백돌이 여기 왔을 때 이쪽에 활용이 많이 됐거든요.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눈목자 사이로 거의 연결입니다. 백의 활용이 그만큼 덜 듣고 더 연결이 흑, 흑 입장에서 확실하죠. 이 호구 쳤을 때 안 좋은 점은 여기 단수 하나 맞는 건데 이거 단수를 맞아도 여기 백집 나는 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똑같습니다. 단수 맞든 안 맞든 끝내기 정도 차이이기 때문에 일단 이 백돌을 공격하고자 하는 작전의 관점에서 본다면은 이거 단수 맞는 건 끝내기로 좀 당하는 거고, 이거 있는 건 여기서가 많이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이 차이보다는 네, 여기서 당하는 그 손해가 더 커서 흑이 호구 치는 게 정수였다고 합니다. 문민종 선수는 느는 선택을 했고요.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젖혔는데 이 수보다는 여기 두는 게 더 나았어요. 이걸 두면은 이제 여기까지 돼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쌍립으로 굉장히 훌륭한 모양입니다. 흑이 뭐 여길 두지 않으니까 어차피 이걸 띄었을 때 백은 여기까지 돼 있다고 봐야 돼요. 그렇다면 쌍립으로 나왔기 때문에 또 흑의 모양이 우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형태인데 신진서 구단이 젖히니까 문민종 선수가 역으로 여기 들여다봐가지고 여기서는 흑이 더 잘 뒀습니다. 있고 이제 아까 언제든지 흑이 할 수 있었던 교환을 해서 백의 집을 없애고 이 백돌을 계속 공격하겠다는 얘기죠. 여기서 문민종 선수가 이렇게 차려대는데요. 좋은 수입니다. 이 형태에서 이제 백이 젖혀서 뭐 있는 것까지 선수기 때문에 이걸 끊고 좀 무겁게 한 다음에 여기 이어서 이렇게 싸우는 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키는 게 필요한데 이렇게 쌍립 서는 게 이쪽도 이제 한 점 바로 잡아버릴 수 있고 이 위쪽으로도 힘을 발산할 수 있는 좋은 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이걸 두니까 이제 입구자 갔는데, 근데 사실 문민종 선수가 이게 좋은 수긴 한데 수순이 조금 인공지능 추천하고는 다른데요. 인공지능 이걸 하고 어차피 백이 당장 이 싸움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백도 입구자로 나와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했으면 완벽했다. 근데 이걸 그냥 했을 때는 백이 좋은 수가 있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그걸 두지 못했는데요. 여기 붙이는 수네요. 이걸 젖히면 여길 젖혀가지고 끊어도 요 세 점이 잡혀버리면은 흑이 백도를 몰려고 했는데 작전 실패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갔을 때 흑이 굉장히 난감한데요. 이런 데를 젖히는 건 뭐 입구자로 붙이는 것도 있고 어쨌든 이 백 한 점을 활용으로 해서 백이 굉장히 탄력적으로 어, 리듬을 타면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붙였을 때 흑의 정수는 여기인데요. 이걸 차단하면 그때는 젖혀 나와서 뭐 여기를 붙여도 나와서 끊는 게 없다는 거죠. 흑이 한 칸 띄워놓은 수로 인해서 이쪽 끊는 약점이 보강했기 때문에 백이 차단을 와주면 이렇게 젖혀 나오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백도 차단이 안 되고 흑이 이수를 뒀을 때 여기를 이제 선수로 활용하고 자리를 잡는 요런 진행이 되는데, 이 활용으로 인해서 흑이 이 두 수를 강요하고 백이 여기 뛰고 그 다음 둘 차례까지 확보했기 때문에 이게 백이 이득이라는 겁니다. 근데 신진서 구단이 그걸 두지 못했고 여길 두니까 이제 문민종 선수도 날일자로 계속해서 공격을 갈 수 있었고요. 거의 오 대 오 진행입니다. 여기를 젖혀가지고 이런 교환을 하고 한 칸 뛰는 자리로 이제 백돌은 안정을 취했다고 볼 수 있고요. 흑도 이제 백이 여기 날일자 가면 집으로도 크고 흑의 근거가 사라지기 때문에 좋은 자리 뒀고요. 백도 붙여서 오 대 오 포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흑이 이걸 하니까 백이 상변을 갈라침 가고 흑이 여길 뒀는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또 재밌는 수가 나오네요. 이쪽을 놓아가지고 이제 받아주면 뭐 여기 젖히는 거하고 활용이 들어가겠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문민종 선수가 여기서 이제 반발을 했는데, 어, 생각하기 쉽지 않은 수인데 이제 귀를 내주더라도 두텁게 두겠다. 이 수 자체는 뭐 인공지능으로 조금 깎이긴 하지만 모범적인 수였습니다. 괜찮은 수였어요. 근데 여기까지 이제 넘어가는 걸 방지하겠다는 거죠. 백이 붙여서 넘어가는 걸 방지하고 이제 백이 살 때 문민종 선수 여기를 때리고 이쪽 공격 가는 거에 매력을 느꼈는데, 이제 이거를 백이 살리고 나온다고 하자면 이 백돌이랑 이 백돌이랑 갈라가서 양곤마 형태로 몰면 흑이 좋다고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이미 백은 이 우상귀에서 이득을 많이 봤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이 이걸 가볍게 여기고 그냥 여기 한 칸 뛰는 수가 아주 좋았습니다. 이 수가 인공지능 추천 수였는데 이렇게 되니까 이제 흑이 잡긴 했는데요. 수 투자를 많이 해서 잡았는데 이 한 칸으로 백이 안정이 됐고 이 우상귀님이 백이 실리적으로 많이 이득을 받고 무엇보다 이렇게 뛰어가지고 두니까 이 흑돌이 갇힌 형태가 됐어요. 이 백돌은 이제 완전해졌고 이렇게 세력을 쌓아서 이 모양이 또 커졌기 때문에 문민종 선수가 이걸 하나 교환을 해놓고 여길 들어갔는데 이게 또 기분이 엄청 좋았습니다. 사실 이거는 흑이 했어야 될 자리인데 이 흑이 갇혔기 때문에 여기 절대 선수가 된 거예요. 이것까지 하고 흑이 받아주고 나서 백이 이렇게 공격을 가니까 여기서는 백 승률이 구십 퍼센트가 됐습니다. 이 세력이 쌓이면서 지금 이 백 모양이 커져가지고 백이 좋은 바둑이 됐고, 문민종 선수의 실패는, 포석에서 실패는 여기서 네, 이 한 점을 너무 이렇게 노골적으로 이제 양곤마로 몰겠다는 작전이었는데 백이 가볍게 처리하는 걸 간과했던 것 같고요. 이거를 두수 들여서 잡을 수밖에 없었는데 여기 대대점을 맞으니까 이 흑돌을 이제 살릴 수밖에 없었고, 이, 이런 선수를 당할 수밖에 없었고, 이 백 모양이 커져가지고 여기를 들어왔는데 이제 이게 공격당하는 바둑이 돼서는 백이 확실히 좋았습니다. 다만 그 이후에 신진서 구단도 실수가 나왔어요. 뭐 이런 데서 이거 들여다보면서 실수라고 하거든요. 여기 젖혀지는 게 항상 뭐 이렇게 돼 있다고 본다면, 아니 단수는 안 치지만요. 여기 흑이 내리는 맛 같은 게 있어가지고 흑이 이, 이 수가 오면은 이제 쌍립 쏘고 연결이 있지 않습니까? 애초에 백이 들여다보는 수가 무색해지기 때문에 백이 뭐 이런 데 끊어야 될 때 여기 내리면 이제 맛이 입구자로 두면은 흑이 이런 데 입구자로 두면은 흑이 맛이 엄청 거의 백이 잡힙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데서 실수를 하고 해가지고 바둑은 문민종 선수가 유리했던 적도 꽤 많았거든요. 근데 결국에 이제 끝까지 가서는 신진서 구단이 여기서 이제 타개해버리고 해가지고 끝내기까지 갔지만 이제 신진서 구단의 승리로 끝이 났고요. 초반 포석은 이제 신진서 구단이 오 대 오로 가다가 이제 문민종 선수의 착어로 이렇게 가두고 세력을 쌓으면서 구 대 일로 시작을 했는데, 그 이후에 문민종 선수가 만만치 않은 저력을 보여주면서 신진서 구단을 끝까지 괴롭힌 한 판이었습니다. 이번 포석 공부도 재미있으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